주말인 오늘은 낮부터 추위가 주춤하겠습니다. 서울의 아침 기온은 영하 5.6도로 출발했는데요. 낮에는 4도까지 오르면서 바깥 활동하기 무난하겠습니다. 다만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 밤에 미세먼지 농도가 다소 높게 나타날 것으로 보입니다. 이 점 염두에 두셔야겠습니다. 한편 동해안 지역을 중심으로 건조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. 건조특보지역은 대기가 매우 건조하니까요. 산불 등 각종 화재 예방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. 오늘 한낮 기온은 서울이 4도, 강릉은 7도까지 오르겠습니다. 남부지방도 대구 7도, 부산은 10도를 보이겠습니다. 내일은 눈 소식이 있는데요. 특히 경기 동부와 강원 영서에 많은 눈이 예보되어 있습니다. 이들 지역에서는 기상정보를 꼭 참고해 주셔야겠습니다. 내일 아침 기온은 서울이 1도, 낮 동안 서울 7도, 전주 9도, 부산은 12도로 오늘보다도 오르겠습니다. 바다의 물결을 동해 먼바다에서 최고 3m까지 일겠는데요. 동해안은 오늘까지 너울로 인한 높은 물결을 주의하셔야겠습니다. 당분간 기온 변화가 크겠고 평년보다도 낮은 기온을 보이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